진짜 자수성가를 일어섰는데 욕심이 많아갖고 그만 좀 하지 뭐 달라고 그래. 그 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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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겨. 오해 아닌 오해가 굉장히 일으키게 됐고, 그 주위에서 시기샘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더 그렇게 했고, 실장이 있고 매니저 있고 직원들이 다 있잖아. 거기서도 아마 전달하고 잘못된 것 같다 이 말이지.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7월 22일이니까 맞아. 요리하는 직업이 맞습니다. 명예운이 있습니다. 이름 걸고 명예 걸고, 자, 사업하는 사주예요. 맞아. 머리 굉장히 똑똑하십니다. 자, 그런데 작년에 아홉수라 그래 들어봤죠? 작년부터 이분이 운이 안 좋았어. 아홉수라 그래 아홉수 때문에 해서 끼고, 그럼 이제 60이야. 그럼 올해 해운에 넘겨 좀 괜찮겠지 했는데 이번에 간재 보이네. 내년에 61 환갑이단 말이지. 환갑 되기 전에는 운이 바뀌거든. 내 2026년도가. 그래서 지금은 본인이 너무 보고 말은 안 하지만 살고 싶지 않아. 너무너무 힘들어. 지쳐있고. 내가 가만히 그래도 다 명예만 하고 가면 되는데 괜히 주위에서 이렇게 다 부추겨가지고 그렇게 일을 크게 해가지고 갔단 말이죠. 그런데 이분 성격에는요, 거짓말을 하고 너무 돈을 뺏고 막 이렇게 가면 그렇게 못 사는 성격이거든. 그럼 뭐냐면 중간에서 뭐가 잘못된 것 같아. 내가 너무 사기를 치고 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막 이렇게 그런 성격이었다 그러면은 이분은 못된 건데, 성격은 진짜 있잖아요. 진짜 깔끔하고 결백합니다. 이 너한테 잔소리만 들어도 이분은 부럭해야 되는 거야. 왜 말띠예요. 말띠는 성격 더러운 사람 절대 거짓말 못해. 남 사기 못 쳐요. 이분이 그래요. 진짜 자수성가를 일어섰는데 욕심이 많아갖고 그만 좀 하지 뭐 달라고 그래. 그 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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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겨. 나도 하기 싫었는데. 그러니까 아유 진짜로. 그래서 저기 뭐야, 이분이 지금 간제도 들어와 있어. 돈도 나가야 돼. 몸도 안 좋아. 그래서 지금 막 모든 거 다 내려놓고 싶어요. 그래서 61, 2026년도에 문서 이동이 있어. 문서 이동이 있다 그러면 뭐든 이분이 좀 뭐가 줄이든가 업장을 사업체 좀 줄이든가 변수 변화 갈 것 같아요. 해외 가는 것도 눈에 보이거든. 그러니까 모든 거 이게 이럴 때 있잖아. 우리가 진짜 힘들 때 그냥 때려치고 해외 나가고 싶잖아.
그런 거예요. 좀 억울한, 이게 말도 많고 탈도 많잖아. 지금 억울한 소리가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 그러니까 이만한 건데 많이 부풀린 거지. 우리 그런 거, 내도 그런 소리 많이 듣잖아요. 내가 아닌데 믿었던 사람한테 뒤에서 뒤통수 맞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 보기에는 굉장히 완벽하고 하지만은 나이가 들었는지, 젊었을 때와 틀릴까, 나이가 들었는지 깜빡깜빡 또 가시는 것 같아. 그래서 이수거리가 안 될 것도 굉장히 크게 만들었던 것 같아. 그럼 뭐야? 일단은 주변의 시기샘을 봐야 되겠죠. 우리가 하나가 독불로 잘 나가면 시기샘이지. 코에 금은 콜콜이, 귀에 금은 길고, 눈에 금은 눈거리, <laughs> 입에 금은 입거리잖아. 그런 것처럼 걸려서 그렇게 된 것 같다 이 말이지. 오해 아닌 오해가 굉장히 일으키게 됐고, 그 주위에서 시기샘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더 그렇게 했고, 본인도 이렇게 가면 될 것 같다 해서 했는데 또 그게 낫고. 그러면 이분이 잘못한 게 없냐? 아니, 잘못한 것도 있죠. 많죠. 저기 뭐 생각지도 않은 거에서 이게 막 이렇게 논란 불만이 아니라 알아서 그게 해주는 사람이 알아서 그렇게 다 이렇게 마음 혼자서 감당 못하니까 알아서 해주는 사람도 있어야 될 텐데, 실장이 있고 매니저 있고 직원들이 다 있잖아. 거기서도 아마 전달할 거 잘못된 것 같다 이 말이지, 내 말은. 지금 올해는 돈으로 손해봐야 되고, 건강도 힘들어야 되고, 잘 나가다가 사람들이 갑자기 이렇게 구슬을 먹게 되면은 수도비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분 당분간 수도할 것 같아요. 좀 조용히 있고 싶어. 그래서 당분간은 조금 뒤로 빠져서 수도하면서 61 생일달에 본다 그러면, 상반기 지나서 생일달 본다 그러면 새롭게 시작하는 기운이 내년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올해는 정리하는 단계에 가져갈 것 같아요. 그래서 2026년도에 새롭게 문서 이동이 있는 거니까 61 지금부터 이동이 있어요. 그래서 준비하고 있다가 내년에 이동이 있어요. 61, 62. 그래서 이동을 하면서, 그럼 내년에는 이분이 몸이 아플 것 같아. 손해보는 걸 떠나서 몸 신경을 해서 몸이 아플 것 같아. 내년에 환갑성조라서 내년에는 건강 챙겨야 되고, 62살이 돼 안정을 좀 찾을 것 같아. 62살, 63살. 그러니까 상문이라는 걸 예를 상랑한다 들어봤죠. 상문. 상문은 누가 집안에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상문도 보이시거든. 그래서 본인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는 게 지금 느껴집니다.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그런데 굉장히 또 똑똑하신 분들은 대처 능력이 빠릅니다. 빠르실 거예요. 좀 정리 좀 하고 조용해지고 해서 새롭게 뭔가 재정비를 해서 새롭게 해서 좀 뭔가 또 가지 않을까. 그리고 집안에 안 사람이 누구보다 그 집에 안 사람이 누군지 알죠? 그분 말을 잘 듣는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또 손해도 보는 것 같고. 그래서 또 하나 터집니까? 안 터집니까? 계속 말이 많습니까? 말 많아요. 올해까지 해당됩니다. 내년까지 해당될 수 있어요. 이걸 어떻게 되냐? 그냥 뒤에서 수습하십시오. 그냥. 그게 될 것 같아. 가만히 수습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마무리 될까요? 하잖아. 또 터질 것 같아요. 우리가 그랬잖아. 속을 알 수 없다 해야 되나? 점을 보면 볼수록 나오네, 이분이. 내가 잘해주는 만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했는데 믿고 왔는데 그게 안 됐어. 그건 것 같아, 나는. 좀 많이 봉사하고 헌납하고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찔러도 깜짝 안 할 것 같은데.
새롭게 뭔가를 짠 하고 나타나지 않고서는 뭐 계속 떨어질 것 같고 62살이 돼 안정을 좀 찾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시오.